근데 이제 다시 우리 그 본 논의로 돌아와서 사실은 그 기재부의 어떠한 교육 예산의 발목 잡기 이 부분은 대학 현장에서 항상 지금 논의되는 그러한 부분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교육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교육 예산만큼은 그 기존에 있는 그 정부 예산 관리 지침과는 별도로 그 교육 예산을 생각하고 편성하고 집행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의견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. 그래서 차기 대통령의 경우에는 그 교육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기존에 있는 다른 대통령보다 접근을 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 이제 교육 현장의 이제 목소리라고 보는데요. 아까 그 이제 전 이기우 교육부 차관님께서 아주 강도 깊게 이제 교육부 해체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 굉장히 하시기 어려운 부분인데요. 이제 대학 현장에 오래 계셨던 또 대학을 경영하셨던 우리 조동성 이사장님 의견은 어떻습니까?
예, 저는 교육부가 사실은 우리나라 교육 전반을 다루고 있죠. 예, 그 이전에 그 우리나라의 그 정부 부처 또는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모든 나라의 정부 부처의 성격을 한번 차제에 좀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우리나라에 지금 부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. 그 중에서 이제 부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게 18개가 있는데 그 18개 부의 성격을 보면요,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하나는 그 전체 국민, 5천만 전체를 위해서 어떤 특정 서비스, 특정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그런 부서가 있어요. 이제 5천만 전체를 위한 부서로서 대표적인 게 기재부죠. 우리나라 국민 전체를 위한 이 금융 재정을 다 총괄하고 있으니까요. 그다음에 교육부도 저는 거기에 해당한다고 봅니다. 5천만 명 전체를 위한 교육. 또 과기부도 좀 그렇고요. 외교부, 통일부, 법무부, 국방부, 행안부, 이런 데가 이제 전체 국민들을 위해서 특정 기능을 담당하고 있죠. 반면에 일부 국민을 위해서 일부 국민의 전체를 일부 국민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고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. 그중에 전 농림축산식품부도 사실은 국민 전체를 위하긴 하지만 특히 이 농림축산식품부에 종사하는 분들을 지원하고 도와주는 기능이 굉장히 크니까요. 또 산업통상자원부도 어떻게 보면 국민 전체를 위하긴 하지만 또 그 부서의 이익을, 그러니까 우리나라 산업의 이익을 대변하고 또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, 그다음에 이제 고용노동부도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기능이죠. 우리나라의 근로자들 도와줘야 되고, 여성가족부도 그렇고요. 중소벤처기업부도 그렇고, 이렇게 이제 두 개 부서 둘로 나눠볼 때, 저는 이제 이게 둘로 완전히 나뉘어져야 되는데 어느 부서는 그 첫 번째 기능을 하면서 그 부서의 이 구성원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 구성원들을 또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경우가 생겨요. 저는 그게 이제 기재부로 생각합니다. 기재부는 지금 막강한 금융과 재정 기능을 국민 전체를 위해서 봉사해야 되는데 또 우리나라의 금융 분야에 있는 뭐 은행이나 뭐 기타 여러 부서에 이 국민들이 많거든요. 그들을 위해서는 또 특히 이들을 또 보호하는 역할을 하니까 우리나라 전체 경제에서도 금융 쪽에 있는 사람들이 예컨대 뭐 월급만 수준만 봐도 금융기관에 있는 사람들의 월급이 훨씬 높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이 금융 기능을 담당하는 기재부가 그 부서의 그 종사자들을 또 보호하니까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기는 문제가 생깁니다. 저는 교육부는 거기까지는 안 간다고 생각하지만, 그러니까 교육부가 이제 국민 전체를 위해야 되지만 또 교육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. 교사라든가 또는 뭐 교육 관련 저들 좀 도와주는 과정에서 또 여기에 국민 전체 입장에서 보면 좀 불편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고, 그래서 전 교육부가 저는 존재하려면 그 어떤 특정 부서, 특정 국민을 도와주는 보호하는 기능이 아니고 국민 전체를 위한 교육 기능을 순수하게 담당하는 그런 기능을 맡으면 나름대로 교육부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면 그런 전제하에서 교육부가 이제 담당하고 있는 게 이제 유초등 교육이 있고요, 대학 교육, 고등교육이 있고, 그다음에 좀 평생교육이 있고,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미 유초등 교육은 상당 부분이 이제 지자체로 가고 교육청의 교육감이 나름대로 교육 그 정책 결정이나 운영을 담당하고 있어서 저는 그건 아주 잘 되고 있다고 잘 된다기보다는 나름대로 틀이 잡혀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그 중등교육, 그러니까 중학교, 고등학교 교육에 있어서는 형식적으로는 지금 그 교육감으로 좀 넘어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실제 내용적으로는 교육 체제와의 교육 과정에서 아직도 교육부가 중앙집권적으로 컨트롤하고 있는 게 이제 한두 가지가 아니죠. 예컨대 교육에 있어서 집중이수제라든가 자유학년제, 고교학점제 등 이런 거 상당히 근간인데, 그러나 이런 거에서 상당히 자율권이 있어가지고 각 지역마다 좀 독특하게 그 중고등학교를 운영하고 싶어도 기본적인 틀에서 딱 갇혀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그런 경우, 또 여기에 이제 정치적인 요소가 개입돼서 교과서 국정화라든가 이런 이슈가 개입되면 이제 결과적으로 중등교육이 정치의 하나의 수단이 되는 그런 현상이 지금 역대 정권에서 좀 나온 것 같고요. 그래서 저는 이 그러니까 중고등학교를 담당하는 이 교육이 명실상부하게 그 현장으로 가서, 그러니까 정말 교육감이 우리나라의 그 지자체 교육감이 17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각각 자기 지역에 가장 바람직한 중등교육을 정말 자율적으로 또 창조적으로 만들어서 서로 경쟁을 하면 아마 전국의 땅값이 지금은 서울로 몰리고 강남으로 몰리는 이런 현상이 아니라 정말 가장 바람직하고 우리 국민들이 자녀의 그 중등교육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? 중등교육 자체도 중요하고 그게 대학 교육으로 연결도 되니까요. 그래서 아마 땅값이 이 교육감들이 좌지우지하는, 그러니까 교육감들이 얼마나 정말 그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런 중등교육을 체제와 교육과정 그리고 운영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저는 오늘 주제는 아닙니다만 정말 이 부동산 문제까지 다 연결해가지고 이 중등교육이 빨리 그 중앙집권적인 틀에서 지방자치단체로 넘어가는 게 아마 가장 핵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고등교육 대학인데, 대학도 역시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정치적인 이슈로 반값 등록금, 정책적인 이슈로 이 그 수도권 인구 대책 때문에 생기는 그 정원 규제, 이런 부분이 이제 빨리 해소되고, 특히 정치적인 이슈는 이제 벌써 10여 년 지났는데 이제쯤은 이제 끝낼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마 이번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결국 그 반값 등록금을 포함한 대학을 이 정치의 수단으로 도구로 쓰는 이거를 끊어가지고 이러한 대학에게 이제 상당한 자율권을 주면서 자율에 따르는 권한과 책임도 동시에 묻는 그런 제도가 가야 될 거로 생각하고요. 저는 특히 고등교육, 대학교육에서 사립대학과 이 국립대학을 같은 틀 안에서 넣지 말고 사립대학에서는 철저하게 시장 원리를 적용해가지고 정말 그 지원도 하지 말고 규제도 하지 말고, 그렇게 되면 그 대학, 사립대학은 각 대학의 건학 이념과 또 그 학교의 그 철학과 그 경영 방식에 따라서 각자 그 굉장히 특화해서 차별적인 그 역할을 하게 되고, 그러면서 다양한 대학이 좀 우리나라 국민들의 이 고등교육, 대학 교육을 정말 국제적인 경쟁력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국립대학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국립대학은 설립 자체가 국가에서 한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에는 지원과 규제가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정부가 원하는 그런 정책적인 방향은 이 국립대학으로 하여금 수행하게 하고 또 거기에 따른 당연한 규제가 따라야 되겠죠. 정부가 원하는 방향으로 또 국민이 미래를 향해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바로 국립대학이고, 그런 규제에 따른 규제를 하면 아무래도 그 운영에 이제 어려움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만큼의 지원을 해주고, 다시 말해서 규제와 지원을 등가로 해서 나가되 사립대학에서는 그 지원 규제를 대폭 낮추거나 없애가지고 자율성을 주고, 국립대학은 그 규제와 지원을 상당 수준으로 높여가지고 국가적인 어떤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하는 그런 쪽으로 간다면 저는 국립대학에서 정부의 역할은, 특히 교육부 역할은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나 굉장히 제한적으로 그런 지원과 규제가 등가가 돼야지, 이게 깨지면 결국은 또 국립대학이 이 교육부의 하나의 또 시녀가 되는, 또 그 끌려가는 그런 게 되니까 그건 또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고요. 항상 그 지원과 규제, 저는 이건 뭐 교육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더 나아가서 모든 전 세계의 그 정부기관의 기본 수칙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깨지면 결국 그 제도가 깨지는 거죠. 마지막 남은 게 평생교육인데, 저는 평생교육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너무 관심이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교육부도 저 관심을 가진다고 하면서도 나오는 정책이 거의 없는데, 잘 아시다시피 지금 PIAAC이라고 PIAAC, 그 OECD가 가지고 있는 교육연구기관이 PISA하고 PIAAC하고 두 개 있지 않습니까? 네. PISA는 이제 중고등학교 교육을 연구하는 기관이고 PIAAC은 이제 성인 교육인데, 그 PIAAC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가 24세까지는 전 그 OECD 국가 중에서 최상위예요. 근데 25세에서 한 35세 정도로 가면 좀 떨어지다가 44세부터 되면 대한민국 거의 최하위가 됩니다. 단순해서 우리나라는 어린이들 교육은 굉장히 철저한데 성인 교육은 거의 최하 수준이란 말이죠. 근데 지금 전 세계는 또 우리나라는 특히 바야흐로 100세 시대로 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평생 100세를 살아갈 수 있는 평생 교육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고 과거보다 점점 더 중요해지는데, 한다 한다 하면서 아직 그런 게 눈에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교육부가 첫 번째 유형, 즉 국민 전체를 위한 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이라면 평생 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으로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정말 전 국민이 저는 대학 입학률을 82% 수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줄여서 70% 미만으로 떨어졌는데 저는 그거는 그 우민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실 그 대학 교육은 직업 교육이 아니거든요. 대학 교육은 시민 교육입니다. 대학이 유럽에서 처음 지금부터 한 1000년 전에 나왔을 때 건전한 시민을 육성하기 위한 것이지 직업 교육을 시키기 위한 게 아니었어요. 직업 교육은 독일에서는 마이스터라든가 이런 게 한 거였고, 그러니까 건전한 시민으로서 살아갈 수준을 제공하는 게 이 대학의 역할이라면 대한민국이 좀 선진국이 됐는데 그러면 사실은 우리나라 5천만 명 전원이 건전한 시민으로서의 교육인 대학 교육을 받을 자격과 권리와 책임이 있는 거죠. 그걸 왜 30%를 줄입니까? 오히려 저는 지금 중학교까지만 돼 있는 의무교육을 고등학교, 대학교까지 늘려서 대학 교육까지 의무교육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전 세계 그런 대학이 그런 나라가 꽤 많이 있고요. 예컨대 스리랑카 같은 아직 개도국에 있는 나라도 대학까지 전부 의무교육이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저는 상당히 선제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국민 전체를 정말 그 교육, 대학 교육을 시민 교육으로 전제해서 상당 수준의 국민이 되도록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저는 교육부가 바로 그런 역할. 저는 지금 한 30% 정도 국민에게 대학 교육이 제공되지 않고 있는데 이런 교육을 정말 무상교육으로 해서, 전 무상교육과 의무교육이 좀 다르지만 뭐 같은 개념으로 본다면 저는 그 대학 교육도 사실은 지금 일반적으로 사립대학이 한 학기 한 400만 원, 1년에 한 800만 원, 그다음에 이제 국립대학이 한 200만 원, 그래서 1년에 400만 원 수준인데 지금 저 방송통신대학 보면은 한 학기에 35만 원이거든요. 1년에 70만 원이니까 사립대학의 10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인데 지금 방송대학이 지금 한 11만 명 정도 학생이 있는데 제가 방송대학 좀 알아봤더니 이 수준이 100만 명 이상으로 늘어나면 35만 원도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거예요. 뭐 20만 원 밑으로. 그렇다면 저는 그 정도의 그 교육비로 해서 온라인을 전제로 해가지고 이런 그 시대적 어떤 흐름을 활용해가지고 전 국민이 온라인 대학 교육을 그 의무교육 무상교육으로 갈 수 있도록 저는 교육부의 이런 역할에서 그 앞으로 교육부가 존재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같이 이 초등교육, 중등교육까지는 전부 교육감에게 넘기고 특히 정치적 이슈가 좀 될 수 있는 중등교육의 그런 교육과정 결정권 이런 거 전부 교육감에게 넘겨서 각 지자체가 아주 발랄하게 경쟁할 수 있게 해주고 또 사립대학도 가급적이면 다 자율권을 주고 국립대학과 이 평생교육에만 집중하는 그런 기관이 된다면 국민으로부터 굉장한 상당한 사랑과 또 의미 있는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
네.
저는 이 부분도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저는 한 10년 정도의 기간을 두고 이런 역할을 한 다음에 그렇게 되면 아까 우리 이기우 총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런 이런 역할도 사실은 위원회 같은 데로 다 넘어가면 결국 교육이란 건 그냥 국민의 어떤 플랫폼이 되지 어떤 정책적으로 이끌어가야 할 그런 이슈가 되지 않고, 그래서 그때 되면 전 교육부가 한 10년 정도 일몰 제도로 해서 없어져도 되고, 사실 그렇게 되면 교육부의 그 구성원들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하고 또 그 후에도 그 어떤 그 자신의 역할에 대한 굉장한 자존심을 유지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네.
네.
지금 두 번째 진행하는데 거의 한 시간이 지금 흘렀는데요. 지금 포괄적인 문제로 접근하니까 이제 충분히 그건 뭐 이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에 이제 들어보니까 교육부의 그 해체는 이제 일몰제로 그 기능을 다하면 자연스럽게 그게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. 아까 이기우 차관님 말씀은 교육부가 현재의 대학의 위기 상황을 그 돌파해 나가는데 그거에 대한 지원보다는 걸림돌이 되고 오히려 갈등의 원천이 됨으로써 지금의 교육부는 이제 그 기능을 소멸시키고 국가교육위원회가 설치가 되니까 이제 그 기능의 일부 두고 지방교육청에다가 유초등 사무 두고 또 이제 평생교육, 직업교육, 고등교육 이 부분을 묶어서 혁신인재부나 이러한 그 인재혁신부나 이런 새로운 부서를 만들어서 이제 교육부의 지금의 어떠한 그 일방통행적인 그러한 그 문화를 그래도 이제 부를 바꿈으로써 좀 변화시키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겠는가 하는 주장을 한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뒤에 또 한 번 나오는데요. 정리하기를 이제 바라고요.